자, 나는 이 이재명 대표가 지금 언론을 애완견이라 그랬다고 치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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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과정에서 지금 신학림이 구속영장을 받았는데, 일단 이 사건은 알죠. 이 사건이 뭔지는. 김만배가 신학림 만나가지고 동의를 했든 동의 안 했든 녹취를 했습니다. 녹취를 해서 부산저축은행에 관련해서 특혜 대출을 받았던 조우형 씨가 김만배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김만배가 윤석열이가 그때 수사를 관할하고 있었기 때문에 윤석열을 찍어 누를 수 있는 박영수 변호사를 소개해줘서 박영수 변호사 쪽에서 너 잠깐 검찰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면 된다. 그럼 너 뭐 수사 안 할 거다. 이래가지고 가서 검찰 가서 커피만 마시고 왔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윤석열이는 조우형을 수사하지 않았습니다. 결론이 그렇게 났어요. 그럼 다 팩트잖아. 다 팩트야. 김만배하고 신학림 인터팩트인데 지금 뭐가 가지고 왔다 갔다 하냐면은 커피를 타준 자가 윤석열이 아니라 박모 검사라는 거였는데, 이 인터뷰를 보면은 신학림은 모르니까 물어보잖아요. 그 윤석열 아니었냐 커피 타준 검사가. 근데 김만배가 얘기를 해요. 어, 아니 아니 그 박모 검사야 이렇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김만배가 조우형한테 확인했다. 그래서 박모 검사다 그래가지고 다들 알았어요. 윤석열이가 커피 타준 게 아니라 윤석열 밑에 똘마니 검사가 타줬다는 걸 알아서 다 알아가지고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갑자기 이걸 갖고 허위 인터뷰다 그러면서 윤석열이가 언제 커피를 탔냐, 윤석열이 안 탔다. 남들 다 알고 있었던 거를 커피를 누가 탔냐 중요한 게 아니라 사건의 수사 책임자가 윤석열이었고 결국 윤석열이가 수사를 하지 않아서 조우형을 봐줬다라는 게 팩트고 그건 입증이 됐는데, 이거를 엄청난 거짓 인터뷰라고 지금 국민들을 속이면서, 더군다나 신학림이 김만배한테 이 책 세 권의 출판권을 팔았거든요. 일억 육천만 원에. 그게 이 허위 인터뷰의 대가라 그러는데, 아니 이게 허위 인터뷰도 아니고 그 정도 인터뷰, 예를 들면 김만배가 변희재를 불렀다? 그 정도 인터뷰를 제가 할까요? 안 할까요? 김만배한테 제가 일억 육천만 원을 받아야지만 인터뷰합니까? 김만배가 대장동의 핵심인 거 다 아는데 신학림뿐이 아니라 변희재든 강진구든 그 당시 김만배가 불렀으면 다 갔죠. 다 가서 인터뷰했죠. 인터뷰하는데 일억 육천만 원 왜 주냐고 <laughs> 인터뷰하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윤석열 내 검찰은 허위 인터뷰 대가를 일억 육천만 원을 받았다 그러지만은 허위가 아니야. 내 인터뷰 내용이 허위가 아니고 허위 사실로 질러주기 위해서 일억 육천만 원 죽고 싶어 환장했습니까? 어? 그것도 윤석열 상대로?
그 신학림이 이 책 판매권 삼, 일억 육천만 원을 김만배가 충분히 살 수 있는 관계예요. 지금 지들 검찰이 발표한 내용만 봐도, 왜냐하면 김만배하고 신학림이 완전 아삼육이고 김만배는 돈이 많아. 신학림한테 어 선배 책 세 권, 왜냐하면 신학림은 책을 못 팔아도 김만배는 책을 판다고. 신학림의 책 세 권 가지고 김만배가 일억 오천 원 뽑을 수 있을 정도의 네트워크가 있어요. 그거 해가지고 아마, 아마 근데 구속돼서 못 냈겠지만은 신학림 책 정도 세 권 김만배는 일억 오천 뽑는다고. 그럼 그거 해주는 게 뭐가 문제야 그게. 심지어 김만배는 백억대 언론재단을 만들고 이사장을 신학림을 시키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아삼육 관계인데 뭘 일억 육천을 주냐고, 거의 인터뷰 대가로. 완전히 이거는 그냥 어, 짜집기 소설을 써놨는데요. 네, 신학림 현장이 이거를 잘 돌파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지금 언론이 다 조작보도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 이재명이야, 이재명. 지금 이 총선에서 이 참패한 이, 이 윤석열 쪽이 지금 언론인을 구속영장을 친다? 취재기자 가지고. 왜 가능하냐? 이재명이 자기 살려고 온갖 삽질하면서 추락하다 보니까 자신있게 이제, 아, 이재명 저거 그냥 지 살려고 아무 관심 없구나. 신학림이야 구속되든 말든 뭐 아무 관심 없구나. 이제 마음 놓고 때려 죽여 애들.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 이재명의 애완견 발언의 문제가 뭔 줄 알아요? 자기 사건에다가 떠들어서 그래. 제일 야당 대표나 대통령이나 자기 거 가지고 싸우면 안 돼요. 남의 걸 가지고 싸워준다고, 남의 걸 가지고. 대표적으로 이재명 대표는 신학림 사건 가지고 싸워줘야 된단 말이에요. 신학림 사건 가지고. 신학림 무슨 잘못이 있냐 그러면서 이거를 신학림이 어마어마한 부패 진 것처럼 사기치고 있는 조선일보 같은 데다가 야, 이, 이 검찰의 애완견들아 이렇게 써봐요. 욕먹나. 이재명이가 남의 사건에서 도와주려고 발언한 사례가 없습니다. 지 사건만 가지고 싸우고 있는 거야. 지 사건만 가지고. 그러니까 니씨 방탄하려고 니가 어 백팔십 석의 야당을 전부 다 네 방탄용으로 써먹냐 그러는 게 아니라 지 사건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 신학림 사건부터 해가지고 장시호 녹취록, 태블릿 이런 것들까지 다 아울러서 봐요. 어떻게 이재명이 방탄을 못 먹습니까? 그리고 그랬으면 우리 같은 사람 나가서 같이 싸워주지. 아무도 안 도와주잖아, 이재명을. 왜 이재명 지 혼자 살려고 그러니까. 그걸 윤석열 같은 시정자 빼는 정확히 파악한 거야. 아, 이재명이 저거 짓밟아도 되는 놈 다 죽여. 이렇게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무능하고 탐욕스러운 제일 야당 대표 때문에 지금 엄청난 고생할 사람들이 천지예요. 신학림 구속되잖아요. 이제 아마 줄줄이 줄줄이 어? 강진구, 뉴스타파 전체, 그리고 아마 별, 저도 마찬가지. 저도 제가 철통방을 치고 있는데 저 이재명이 저 삽질하면서 다 무너지고 있어요 지금.
백구십 명 있으면 뭐해? 싸우지 못하고 오합지졸들 모여있는데 걔네들은 검찰이라는 공권력을 쥐고 있고. 어? 그래서 이재명 만세하는 개돼지들도 다 때려 죽여야 되는 게 용서할 수 없는 놈들이야. 이재명 플러스 알파 이거. 오늘도 아마 방송 나가면 또 이재명 뭐 애완견 가지고 개거품면서 이재명한테 아부 떨려면 천재인데 지 거 말고 딴 거 가지고 싸우면서 언론을 까라고. 지 거 말고. 아니, 기자협회 언론노조 보세요. 이러니까 기자협회 언론노조가 검찰의 애완견만은 이재명 향해 사과하라 나오잖아. 만약에 이재명이 신학림 사건이나 이런 거 가지고 싸웠으면요 이렇게 못해요. 언론단체에서. 지 것만 가지고 하니까 언론단체에서 이제 이재명을 깐 거 아닙니까? 그 양문석도 이재명 거 가지고 하지마. 이재명의 개돼지도 아니고 양문석 당신이야말로 이재명 내 애완견 아니야. 이렇게 되면은 딴 거 가지고 싸우라고. 딴 거 가지고 이재명 갖고 이재명 말고. 이재명이 졸린 거 다 아는데 맨날 이재명한테 아첨 아부를 하니까 같은 언론계에서 욕먹잖아. 언론계에서 이거. 노종면, 최민희 다 마찬가지야 이 사람들. 근데 기자협회에서 다만 이번 사안을 계기로 우리 언론도 검찰 기소 전 단계에서 수사기관에서 나온 정보를 철저히 검증하고 다양한 이 따위로 얘기하는 거 웃기는 게 기자협회하고 지금 언론노조 할 말 있습니까? 변희재가 기소당했는데 계약서 위조건으로 내가 지금 반론 보도를 지금 열다섯 개 언론사들한테 받고 있어요. 한번 볼래요? 어. 변희재 검색을 해보요. 음. 자, 보세요. 어? 시사저널 반론 보도, 서울신문 반론 보도. 어? 다 지금 반론 보도. 검찰이 기소하면서 내 반론 아시겠더니 전부 다 반론 보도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언제적 일인데 언론 노조하고 기자협회에서 이거 다룬 적 있어요? 응? 이재명을 까기 전에 지금 검찰을 발 보도가 실제 검찰의 애완견 역할을 하잖아, 언론사들이. 그거 먼저 깐 적 있냐고, 언론노조하고 기자협회에서. 이거 내가 일일이 다 언중에다가 반론보도 신청해야 되는 상황인데, 저야 언론 비평하는 미디어워치라는 조직이 있으니까 가능하지. 웬만한 사람들이 이거 하지도 못해요, 이거. 그럼 언론노조하고 기자협회가 이런 걸 잡았어야지, 처음부터. <clears throat> 그리고 그 태블릿 피씨라는 증거가 지금 십억에 왔다 갔다 한다는 게 이게 언론인 너희 개돼지들이 어, 니네 그래 니네 맞아. 윤석열의 애완견, 윤석열의 창녀 걸레 같은 너희 놈들이 태블릿 조작 진실을 은폐하니까 증거 가지고 십억에 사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야. 이게 보도가 투명하게 잘 됐으면 이런 일 벌어집니까? 어? 아니 검찰의 애완견이란 말이 그렇게 듣기 싫어? 이 윤석열의 걸레 같은 놈들아?
내가 솔직히 해서 이재명 대표가 내가 얼마나 이재명 대표를 싫어해. 근데 언론사 검찰의 애완견? 그게 뭐가 <laughs> 그 정도 표현할 수 있는 거지. 상녀나 걸레 소리 들어 할 말 없는데 지금 이거. 자, 배종찬이라고 여론조사 전문가죠. 근데 아주 강력한 반윤석열 논객입니다. 근데 민주당과 이재명을 지금 윤석열 탄핵의 최대 장애물을 이재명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탄핵 여론이 올라가지 못하는 게 뭐냐? 이재명 때문이다. 이재명 때문. 채상병 특검 거부권의 사시 대통령 탄핵 필요성. 응? 한 여기, 여기 안 할 거야. 빅데이터로만 봅시다. 아, 빅데이터는 이 이재명 내 개돼지들의 홈그라운더죠. 어, 이재명이 굉장히 유리한 여론이 많이 나오는데 이 이재명 관련 지금 연관어 긍정어 분석에서 긍정이 삼십오인데 부정이 사십칠로 지금 굉장히 높아졌어요. 중립이 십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게 지금 총선을 압승한 제일 야당의 대표가 그것도 개돼지들이 이재명 내 개돼지가 마음껏 뛰노는 빅데이터에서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 부정평가가 올라갔다는 겁니다. 어? 반면에 윤석열 탄핵에 대한 긍정이 삼십칠인데 역시 부정이 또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한 부정 이 여론과 탄핵, 윤석열 탄핵에 대한 부정 여론이 같다는 거예요. 윤석열을 탄핵시켜봐야 윤석열만도 못할 가능성이 높은 이재명 따위가 대통령 된다. 아유, 그러니까 윤석열로 가자. 어? 이거라는 거야. 이게, 이게 지금 중도하고 보수층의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죽었다 깨도 이게 이 윤석열 탄핵에 대한 여론이 이게 오십, 육십, 칠십까지 가야 되는데 이게 못 가는 이유가 이재명이라는 인간이 딱 걸렸기 때문에 그래요. 나한테 물어봐도 윤석열 갈아치고 이재명이 등, 등판한다? 나도 나만 해도 고민해야 돼요, 이거. 지금 이재명 하고 있는 짓을 봐. 대통령 됐을 때 어떤 꼴 날지 뻔하잖아, 이거. 윤석열보다 더하면 더하지. 탄핵 여론이 확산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더군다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과 윤석열의 탄핵 주장은 더욱 거세질 것으로 전망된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아, 요것들이 탄핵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지들 이권 챙기려고 탄핵을 미치는구나. 그래서 결국 지금 배종찬 같이 민생과 협치가 우선이다. 이런 뭡니까? 이거, 이거 개헌한다는 얘기죠, 이거. 결국 개헌으로 빠지기 딱 좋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게. 윤석열을 끝장내겠다는 사람들은 한번 고민을 해봐요. 왜 탄핵이 지금 점점, 아니, 딱 보면 몰라요. 종국 됐을 때 지금 탄핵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없는 상황이에요. 안 되죠. 다 막히잖아. 다 막히잖아, 지금. 누구 때문에 막히는지 생각을 해보라고, 이거.